아무것도 연락하지 않고 조용히 드리자고 하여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였습니다. 이번 함양 수해 복구 기금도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 내용이 대단해요. 코로나 때 케이피엠, 제가 볼 때는 고신교단의 선교단체인 것 같아요. 풀어주지 않았더라고요. 여기에 후원금이 줄어들어 선교사들에게 선교비를 지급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을 듣고, 장로님, 해외에도 코로나인데 선교비가 없으면 선교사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 명단을 우리가 받아와서 우리가 보내도록 하시지요. 한둘도 아닌 그 많은 선교사들, 그 명단 다 받아서 우리가 보내도록 하시죠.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하고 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때 케이피엠에서 받아온 수십 명의 선교사들의 선교비, 한 번에 수십 명을 늘린 거예요. 수십 명의 선교사의 선교비를 세계교회는 지금까지 매달 지급하고 있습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 교회에는 대출금이 많이 있습니다. 어, 손 목사님 참 스케일이 크다. 근데 제가 요 글을 읽으면서 뭘 또 느꼈냐면요, 손 목사님만 스케일이 큰 게 아니라 그 교회 장로님들이 스케일이 크다. 보통 얘기 끝난다고 예 하고 다음날 곧바로 움직이는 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큰 행사가 열렸었어요. 거기 굉장히 넓거든요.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근데 손 목사님이 앞에 나오더니 마이크로 어, 여기 모인 사람들 식사는 우리 교회가 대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이제 박수가 나왔던 걸 기억을 해요. 코로나 때 장로님들 새벽에 모이게 해서 그날 새벽에 곧바로 어, 안창호 대법관, 지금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이 되시죠. 어, 극동방송에서 같이 만나서 교제도 나누고 저하고도 잘 아는 사이입니다. 근데 이분이 변호사로 선임이 된 거예요. 손 목사님하고 만났을 때 제가 물어봤어요. 변호사비 어떻게 지불하기로 했어요? 했더니 원하는 만큼 다 주기로 했습니다. 얼마 줬는지 그로 제가는 안 물어봤어요. 뭐 굳이 물어볼 필요가 없죠. 새벽에 모여서 그날 딱 전격적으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교단에 유익이 되는 일이라고 하면은, 한국교회에 유익이 되는 일이라고 하면은, 세계 선교에 유익이 되는 일이라고 하면은 목사님이 합시다 그러고 장로님들은 일사불란하게 예 하고 즉시 움직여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돼야 됩니다. 교회는. 아멘. 어, 이거는 두 분 장로님만이 아니고 앞으로 장로님이 될 젊은 우리 집사님들이 명심 또 명심을 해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한국교회는 당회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 심각합니다. 자기 돈도 아니고 가치 있는 일에 쓰는 건데 바들바들 떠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우리 교회는 안 해요. 우리 교회 그랬으면 의성에 못 보냈죠. 미얀마에 못 보냈죠. 코로나 기간에 어려운 교회 칠천만 원 못 보냈겠죠. 아프리카 일억 원 못 보냈겠죠.
근데 상당수는 이게 안 돼요. 내 교회, 네 교회. 이 쫌생이 같아가지고 죄송해요. 거칠게 표현해서 쫌생이 맞아요. 자기 돈 아니잖아요. 가치 있는 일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잖아요. 교회 재정을 아껴야지. 그거 겉으로 나오는 거지 본인이 좁은 거예요. 작은 거예요. 스케일이 조그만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겐 커집시다. 일단 저는 커요. 민망하지 않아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되셔야 됩니다. 가치 있는 일이라면 마음껏 쓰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그 얘기는 제가 생략을 할게요. 교회 팔자는 얘기까지 했었더라고요. 그 뒷부분 이용하여 지금 말도 안 되는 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되어 있고 수의복의 포송줄에 묶여 하루를 몰다고 검찰청을 오가며 조사를 받고 있고 삼 일 전 구속 적부심 심리에서 판사는 적부심 청구를 기각하면서 서부 지원 사건과 연계시키려고 하고 이완용을 인용하는 등, 이완용 인용이 왜 돼요? 사법부가 미친 거예요. 내란 프레임을 씌우려는 것 같다는 변호사의 전언도 있었습니다. 몸무게는 오 킬로그램나 빠지고 얼굴은 형편없고 오래전 교회에서 쓰레기를 태우다 가스가 터져 상반신에 화반실, 화상을 입고 난 후부터는 알레르기 트러블로 넥타이를 매지 못하는데 신경성이지 온몸에는 피부병이 발현하여 있어서 제대로 치료를 할 수 없고, 지금 손 목사님 몸 상태예요. 모두가 동문이고, 이제 교단이 말하는 거예요. 선후배이거나 동역자이고 주안의 산치치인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 처해 있으면 잘, 잘잘못은 처치하고 근황이나 안부라도 한 번 묻는 게 인지상정인데 총회는 어찌 그리 인정이 야박합니까? 안부 한 번 듣지 않는데도 총회 석상에서 손보모 목사님이 이런 상황입니다라고 한번 얘기를 하겠다고 하는데 그게 거절당한 모양이에요. 안부 한 번 묻지 않는데도 허락하지 않는 총회의 인심은 세상에서도 이렇게까지는 야박하지 않습니다. 총회 이름으로 궐기대회 한번 하자는 것도 석방을 위한 탄원서 한번 받자 하는 것도 결정하지 못하는 총회의 존재 이유는 무엇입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안타깝죠. 안타깝죠. 여러분, 이러면 안 돼요. 손 목사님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닐 겁니다. 이영훈 목사님 압수수색 당했죠. 이영훈 목사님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덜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마땅하지 않아요. 군부 독재 때도 목회자들 안 건드렸어요. 김장훈 목사님 팔십 넘은 분들 검찰청 왔다 갔다 하게 만들었죠. 이런 짓거리 군부 독재 시대 때도 안 했어요. 여러분, 이거는 잠잠할 일이 아닙니다. 침묵할 일이 아닙니다. 근데 한국교회가 왜 꿀먹은 벙어리처럼 이러고 있는지. 하기야 이미 코로나 때 다 꺾여버려가지고 끽소리 못하는, 성경에 나오죠. 짖지 못하는 벙어리 개 같은 이런 형편에 놓여 있어요. 따라서요. 내 교회 아니다. 네 교회 아니다. 마음을 실어 따라서요. 다 예수님의 교회이다. 아멘이죠? 네, 다 주님의 교회예요. 그 다음에 목회자들은 다 주님이 붙잡고 계시는 존재입니다. 이런 계시록 일 장에 보면은요, 촛대 사이를 예수님이 거니세요. 그 다음에 별을 붙잡고 계세요. 촛대는 교회를 말하는 거고 별은 목회자를 말하는 거예요. 계시록 일 장 이십 절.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이 교회 사이를 거닐고 계시는 상황이라면은 교회보다 존귀한 건 없는 거고, 진짜로 예수님이 목회자를 손에 잡고 계신다면, 손에 잡고 계시는 존재가 목회자라면은 목회자는 존귀한 거예요. 존중받아야 마땅한 거예요. 근데 이게 다 지금 무너져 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럴 때 침묵하면은요, 나중에 자기 차례에 돌아올 때 항변해 줄 사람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는 목소리를 많이 냈지만 우리 성도들도 좀 기도를 해야 되겠다. 지금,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잡혀가신 손현보 목사님을 위해서, 목자를 잃어버린 세계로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 교회, 네 교회 따지지 말고, 서울, 부산 따지지 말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어요. 성도들이 기도를 하죠. 오 절 같이 읽을게요. 오 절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육 절에서 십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누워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헤롯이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 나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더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리라. 여러분, 베드로 놓칠까 봐요. 얼마나 철통이냐면요, 지금 십 절에 보세요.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서 바깥에 쇠문이 하나 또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감옥 안에 갇혀있고 감옥문은 잠겨있고 베드로는 감옥 안에서 쇠사슬에 묶여 있어요. 그 다음에 누워있는 베드로 옆에 군인 두 명이 같이 누워서 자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옆에 누워 자는 군인도 의미가 없고, 몸을 올가맨 쇠사슬도 의미가 없고, 감옥문도 의미가 없고, 파수대도 두 군데 의미가 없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해결됩니다. 할렐루야. 이 베드로를 잡아 죽이려 하던 헤롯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어버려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베드로가 풀려났어요. 기적적으로. 그리고 사람들이 모였던, 성도들이 모였던 곳으로 갔는데 그때도 또 기도하고 있어요. 자, 십일 절, 십이 절 오늘 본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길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한 번 더 합시다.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베드로를 가뒀던 헤롯이 오히려 본인이 죽어버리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 문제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갈 길이 많아요. 삼십 분까지 제가 마치겠다고 했죠. 두 손 드시고 합심해서 기도할 텐데, 하나님, 손유 목사님 온몸에 피부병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십 킬로그램가 오 킬로그램나 빠졌다고 합니다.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심하 목사님 오늘 내일 죽는다고 할 때 그때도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 계속했었잖아요. 그죠? 하나님, 그 교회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한국교회가 깨어나게 해주세요. 벙어리 개처럼 씻지 못하는 처지에 있지 말게 하시고 담대히 세상을 향해, 권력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경배 받으실 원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시절이 어수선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군부 독재 시절에도 목회자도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쉽게 집어넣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핍박하, 핍박하거나 예배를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잘못입니다. 우리 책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나이다. 우리 죄가 우리를 올가매게 되었나이다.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았나이다. 우리가 내 교회 네 교회 따지면서 연합할 줄 몰랐고 함께 기도할 줄 몰랐나이다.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떨어져 있지만, 저 부산에 있지만 세계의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세계의 성도들 위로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착잡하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어렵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그곳 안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손 목사님을 붙잡아 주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만져 주옵소서. 피부질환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이번 일을 계기로 오히려 더 하나님의 일이 강력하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주님의 종들을 집어삼키려는 그 갈명들 박살날지어다, 무너질지어다, 깨어질지어다. 하나님, 하나님, 찬양, 존귀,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살려 주시옵소서. 깨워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